안녕하세요. 얼굴 읽어주는 여자 김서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남자들이 은근히 꽂히는 여자들의 얼굴 부위 중에서 입술의 생김새와 입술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리가 소개팅이나 만남의 자리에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제일 오랫동안 눈길을 사로잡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움직이는 기관인 눈과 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히 여자들은 대화를 할 때 쉬지 않고 움직이면서 남자들에게 눈길을 사로잡는 곳이 바로 입술입니다. 뿐만 아니라 남자들은 여자들의 웃음에 마음을 뺏기는데요. 웃을 때 드러나는 깨끗한 치아와 예쁜 모양의 입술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 입술이 매력적이려면 그러면 어떻게 생겨야 할까요? 우리 인체에서는 하트 모양을 한 곳은 입술과 유방과 그리고 엉덩이 세 곳입니다. 이곳은 사랑을 하는 곳으로 입술로 하는 사랑의 표현인 키스는 남녀관계에 있어서 연인과 친구의 경계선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고 해도 남녀 사이에 키스를 하지는 않잖아요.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입술은 어떻게 생겨야지 연애를 잘하고 어떤 모양이어야 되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뜨거운 것이 좋은 두꺼운 입술입니다. 섹시한 여배우치고 입술이 얇은 사람은 없습니다. 입술이 두껍고 탄력이 풍부하면 정이 많고 감성적이며 성욕도 강하기 때문에 이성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입술에 이렇게 세로 주름은 입술의 두께가 더할수록 많이 생기는데요. 특히 여자의 경우는 도발적인 매력으로 남자들에게 큰 인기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도 쉽게 타오르고 쉽게 식지만 끈끈한 정 때문에 인연을 쉽게 못 끊는 경향이 있는 입술인데요. 다정하고 배려심도 강하고 타인에 대한 예의가 바른 입술입니다. 두 번째, 사랑도 이성적으로 하는 얇은 입술입니다. 입술이 얇은 사람은 대체적으로 되게 이성적이고 침착한데요. 그래서 사랑도 되게 이지적이고 침착하게 펼쳐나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신경질적인 면이 강해서 상대로부터 오해를 사는 일이 많은 편인데요. 연애를 할 때 그다지 재미있는 상대는 그래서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적인 면에서 관심도 적고 실제로 욕구도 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예측 불허인 도발적인 사랑을 하는 뒤집혀진 입술입니다. 입술이 뒤집혀진 사람은 상당히 과격적이고 도발적인 사랑을 좋아하는데요. 한번 마음먹은 상대에 대해서는 사자가 먹이를 쫓듯이 물불 안 가리고 쫓아가는 타입입니다. 여성의 경우는 섹스를 쉽게 허락하는 여성도 이 타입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당신에게 이 한 몸을 바치는 윗입술이 사람입니다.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비교할 때 윗입술이 많이 두꺼운 사람은 모성애가 강하고 정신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상냥한 사람으로 상대를 보살펴 주기를 좋아하는 타입인데요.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할 때도 자신보다는 상대를 위해서 헌신하는 두터운 사랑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를 소중하게 생각함으로 섹스에 약간의 불만이 있더라도 언젠가는 잘 되겠지 하고 생각하는 타입입니다. 다섯 번째, 나는 나라는 이기적인 사람인 아랫입술이 두꺼운 사람입니다. 아랫입술이 윗입술보다 두꺼운 사람은 대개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 편인데요. 소유욕 또한 엄청 강하기 때문에 상대가 다른 사람에게 눈을 돌리는 김이라도 보인다 싶으면 절대 용서하지 않는 타입입니다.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방법도 가리지 않는 냉혹 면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아랫입술이 지나치게 두꺼운 사람과 사귀고 만약에 있다면 항상 사랑의 시험을 조심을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입꼬리의 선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입이 위로 향하면서 입꼬리의 선이 분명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정말 멋진데요. 모든 남성들이 찾아야 할 입이 아닌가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웃는 듯이 살짝 치켜 올라간 입술선과 약간 도톰한 입술이 여자의 입술로는 최고입니다. 일곱 번째, 유혹이 약한 잇몸이 보이는 사람입니다. 웃을 때 잇몸을 드러내면서 웃는 여성은 가장 유혹에 약한 형인데요. 솔직하고 화통하기 때문에 끈질기게 대시하면 거절을 못하는 성격입니다. 쉽게 감동하고 마음이 화통해서 거절당해도 오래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인상학적으로 입술은 복을 받는 그릇인데요. 복을 받는 그릇은 크고 깨끗해야 좋은데요. 한의학에서는 위장과 비장과 관련이 있어서 입술 모양이 중요하고 입술선이 선명한지 색이 밝은지를 보고 비장과 위장의 건강 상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입은 여자의 자궁과 연관이 있어서 늘 촉촉하고 붉고 윤기나면서 도톰한 것이 좋습니다.
입술이 자주 트고 늘 건조하다면 생식기와 자궁의 건강을 의심해 봐야 하는데요. 도톰하고 살짝 위로 치켜 올라간 매혹적인 입은 그냥 보기만 해도 키스를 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서 호감이 가지만, 입이 너무 크고 색도 검고 밑으로 처진 듯한 입은 여자로서의 매력은 0이라고 보면 됩니다. 정확합니다. 여러분들도 거울을 보시고 내 입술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입술이 윤곽이 뚜렷하지 않으면서 선명하지 않다면 립스틱을 바르실 때 조금 더 밝은 색깔과 선명하게 입술 라인에 입꼬리가 올라가게 그리시면 훨씬 더 매력적인 입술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